아, 제 최애 스타는 김현준 씨였어요. 뭐 이충희 씨는 잘하는데 제 스타일은 아니었고, 그 이후에 등장한 아, 허재 선수가 그때 이제 파워 농구, 그러니까 약간 스타일이 달라요, 현, 김현준 씨랑. 그래서 상당히 자유자재로 다양한 각도에서 또 어떠한 상황에서도 슛을 할 수 있는 그런 선수였죠. 아, 정확한 슛을 날리는 선수로 누가 있으면 강동희 선수가 있었어요. 근데 강동희 선수는 팬은 아니었어요. 그 플레이가 뭐랄까 단조롭다고 할까? 그 이후로는 제가 발견한 최고의 선수는 사실은 현주엽 선수였습니다. 별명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파워농구입니다. 그래서 현주엽 씨가 용산고 시절에 혼자서 한 경기에서 다득점을 하고 막 했다가 뉴스 난 거 막 봤는데 실제로 경기를 가서 한번 봤어요. 스타일이 달라요. 진짜 허재 씨만큼 자유자재는 아니지만 슛의 정확도라든지 어, 파워는 진짜 허재 씨를 능가하는 선수였습니다. 근데 이런, 이런 분들이 지금은 다 지도자 생활을 하지 않고 다들 예능하느라 바빠요.